누구나 한 번쯤은 귀여웠고 누구에게는 지워버리고 싶은 과거. 코찔찔이 잼민이 시절. 인간은 이때 경험을 통해 멋진 어른이 되거나 때로는 학살자가 되기도 합니다.
어린 시절의 학대로 괴물이 되어버린 러시아 황제. 홧김에 자식을 죽였고 그 자식의 자식까지 죽였다. 역대급 분노조절 장애 폭군 이반 사세.
러시아 하면 뭐가 떠오릅니까? 엄청난 땅 크기! 이 광활한 영토의 첫 기반을 닦은 인물이
불곰국 최초의 차르
이반 사세입니다. 별명은 Ivan the Terrible. 하는 짓이 얼마나 끔찍했으면 별명마저 terrible이었을까? 지금부터 각 잡고 핥아볼게요. 천오백삼십 년 이반 사세는 바실리 삼 세의 장남이자 모스크바 왕자로 태어납니다. 이번 생 개꿀.
그런데
천오백삼십삼 년 아버지가 죽게 되어 아들 파이팅! 이반 사세의 나이는 겨우 세 살. 장난감 가지고 놀 나이에 한 나라의 왕이 되었고 귀족들에게는 가지고 놀 장난감이 생긴 거였죠. 다행인 건 어머니 엘레나가 섭정을 하게 됩니다만
그녀의 나이 스물세 살, 정치 경험 없음.
둘 다 똑같은 애기 애기였지.
하지만 어머니는 강했다. 이가 없으면 임플란트로.
독사 같은 귀족들에게서 아들의 방패막이 되어줍니다.
그리고 천오백삼십팔 년
진짜 독사를 당해요. 아들아, 지몸미.
여덟 살의 나이로 부모를 모두 잃은 이반 사세.
이번 생 촌망. 아무리 힘이 없고 만만했어도 귀족들은 왕을 갈아치우지는 않았어요. 귀족들이 착하고 순하네. 대신 학대를 했습니다. 거지 같은 누더기 옷을 강제로 입혔고 밥도 주지 않아 쓰레기통에서 음쓰를 먹게 만들고 틈만 나면 끌고 가 채찍으로 고문까지! 심지어는 공포심 심어준답시고 어린 왕이 보는 앞에서 살인까지 저지릅니다. 이렇게 잦은 학대 축적하며 성장한 이반 사세. 정상이면 그게 비정상이겠죠? 살아있는 동물의 눈알을 빼! 죽어가는 동물 보면 웃음이 절로 나! <laughs> 흑화되는 과정이 삐뚤어지다 못해 찌그러져 가는데 권력을 되찾습니다.
학대를 받을수록 살기는 짙어져 학살로 이어진다.
자신을 학대한 귀족을 맹견의 밥으로 던져주며 그동안 받은 학대, 핍박, 서름을 처형, 처형, 처형! 멸시했던 귀족들 모두를 참교육해버립니다. 그렇게 한번 터진 분노는 점점 광기로 변해가는데 그때 미친 개에게 목줄을 채워줄 개통령이 등장합니다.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놔두다가 사람들을 학살. 폭주하는 이반 사세에게 브레이크를 걸은 사람은 누굴까?
아나스타샤 로마노브나.
폭주 멈춰! 이반 사세의 첫 번째 부인이며 애칭으로 부를 만큼 금실이 좋았습니다. 어린 암소. 아나스타샤 한 대 맞고 새 사람이 되어버린 이반 사 세. 러시아 최초의 전국회의를 열며 공개 사과를 죄송합니다. 사과 후에는 성군 컨셉 제대로 잡고 나라 안팎으로 힘을 씁니다.
그동안 러시아를 괴롭혔던 주변 나라를 정벌, 조국을 수백 년 만에 안정기에 들게 하며 백성들을 소리벗고 팬티 지르게 만듭니다.
살라메요 이반 사 세! 사랑을 몰랐던 괴물에게 온전한 사랑을 알려준 아나스타샤는 천오백육십 년 지병으로 죽게 됩니다. 이반 오빠, 빠빠.
그 결과
이반 사세의 분노 제어 장치도 박살이 나버리는데, 아나스타샤를 데려간 신은 잔인하고 무분별했다. 이제부턴 나도 똑같이 행동할 것이다. 지병으로 죽은 아내는 확인 결과 독살이었다? 이반 사세는 본인 카더라로 뇌피셜 쓰며 측근 귀족과 그들의 가족까지 모두 처형시킵니다. 범인은 이 안에 있어. 미친 왕의 광기는 도시 전체를 물들였고 무분별한 학살을 자행, 그 사망자 수가 만 명이 넘어갑니다. 사탄이 울고 가겠네. 천오백팔십일 년 이반 사세의 심리 상태는 한눈만 걸려라였어요. 그러던 이반 사세의 레이더에 며느리가 걸립니다. 며느리의 옷이 경박하다는 이유였는데 문제는 며느리가 임신 중이었어요. 그래서 이반 사세는 며느리를 몇 대 때리고 끝내기로 합니다.
그 결과
며느리는 떡실신하고 뱃속의 아이는 유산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아들은 이성의 끈을 놓았고 아버지 이반 사세에게 개길 대로 개겨봅니다.
그러나 돌아오는 것은 사과가 아닌 사망!
순간의 분노를 못 참은 이반 사 세, 아들을 지팡이로 사정없이 패버렸고 피범벅이 된 아들을 보고 정신 차렸을 때는 이미 너무 늦어버린 후였습니다. 아들이 죽은 후 이반 사세는 더 미쳐 날뛰기 시작했고 천오백팔십사 년 광기 속에서 생을 마감합니다. 자신의 광기에 자멸해버린 왕 이반 사 세. 악인은 태어나는가 만들어지는가. 지금까지 아는 척하는 사람이었습니다.